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여기는 송도의 경원재라는 곳이고요. 한국식 건물을 지은 호텔 뭐 이런 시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QM6 시승 행사를 하는데 일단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젤 대비 290만 원 저렴하며 준중형, 중형 SUV에서 최고 수준의 연비를 획득하였습니다.
네, QM6 가솔린 모델을 시승하고 왔는데요. 일단 디자인을 살펴볼게요. 전면에서 보면은 여기 LED 안개등이 LED로 바뀐 것이 특징이고요. 나머지 다른 부분의 디자인들은 거의 디젤 모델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타이어, 19인치 타이어 시승차에는 붙어 있는데 이거 역시도 디젤 모델과 동일한 타이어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부 아주 조금씩 디자인이 바뀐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QM6는 중형 SUV인데요. 이 전면에서 보면은 디귿자 형태의 양쪽 주간주행등이 이 르노 삼성의 패밀리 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renault의 차량들도 이런 패밀리 룩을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나온 SM6하고도 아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운데 태풍의 눈 이 엠블럼은 renault 차량의 경우는 여기에 다이아몬드 마크 같은 renault의 그 상징이 들어가고요. 지금 르노 삼성에는 이런 태풍의 눈 엠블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19인치 타이어를 사용을 했고요. 225에 55 시리즈 19인치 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차는 금호의 크루젠이라는 타이어를 사용했는데 앞뒤가 모두 동일한 사이즈의 225, 55, 19를 사용을 했고요. 특이한 거는 이쪽 강조를 했었는데 이렇게 문이 열리는 각도가 앞에 문짝은 70도까지 그리고 뒷문짝은 75도까지 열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뒷문짝이 좀 더 넓게 많은 범위가 열리면서 탑승하고 승하차 내릴 때 혹은 사람을 뭐 짐을 싣거나 이럴 때 굉장히 편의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시트 공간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키가 한 180 조금 넘는 정도인데요. 이 앞좌석 운전석을 제 키에 맞춰 두면은 지금 좌석은 시트는 가장 바닥으로 내린 상태고요. 제 운전 포지션에 맞춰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정도가 되고요. B 필러는 어깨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천장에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꽤 넉넉한 편에 속하고요. 이 대시보드가 굉장히 넓게 이렇게 위쪽으로 솟아 있어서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뒷자리로 넘어가 보면은 뒷좌석에 타보면은 시트가 앞좌석보다 살짝 높은 느낌이 있어요. 대신에 여기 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던 이 머리 공간이, 주먹 공간이 거의 없어지고요. 손바닥, 손가락 마디 한두 개가 들어가는 정도, 이 정도로 바뀌게 되고요. 앞에 무릎 공간은 주먹 하나 반 정도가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지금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뒷좌석의 눈 앞에까지 바로 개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 75도까지 열리는 이 문짝은 여기서 탑승자가 타고 내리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근데 B pillar가 꽤 뒤로 와 있고 그 다음 공간이 있고 여기에 이 바퀴가 들어가는 룸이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서 이렇게 타고 내리는, SUV만큼 좀 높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폴딩이 되고요. 당겨서 넘기면은 폴딩을 할 수가 있고요. 뒷모습을 살펴보면은 이 가로로 길게 뻗은 라인이 밤에 보면은 르노 삼성의 캐릭터 라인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 길게 뻗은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태풍의 눈 이 마크가 아무 굴곡 없는 곳에 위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직분사 가솔린의 특징인 GDE라는 엠블럼을 붙이고 있고요. 자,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짐을 넣을 수 있게 돼 있네요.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돼 있고요. 양쪽으로 이 시트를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겨서 폴딩을 하면은 뒤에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 여기에 이렇게 가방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시트가 평평하게 펴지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트렁크 입구부터 끝에까지 직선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요. 꽤 넓은 길이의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이 같은 공간에 3열 시트를 넣느라고 고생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는데 이 차는 3열 시트를 넣지 않았어요. 보통 글로벌에서도 이 정도 크기의 차체에 3열 시트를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트렁크 안에는 이 차 보스 오디오의 옵션인 우퍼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긴 한데 여기에 이런 우퍼를 넣으면서 오디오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공구가 들어 있고 펑크 수리 키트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시거잭도 하나 있네요. 시거잭도 있어서 공간 활용을 도와주고 있고요. 그 테두리는 플라스틱 프레임을 갖고 있습니다. 트렁크가 자동으로 닫히거나 이런 옵션이 있지는 않네요. 시승차에는요. 정확한 옵션표를 확인해야겠지만 이 차에는 아직 그런 옵션이 없습니다. 자, 여기 엔진룸에는 2.0 직분사 가솔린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GDE라고 붙였는데요. 이 GD, 직분사라는 뜻이죠. 가솔린 직분사. 직분사 엔진의 특징은 기존의 MPI라고 하는 이 방식보다는 소음과 진동이 좀 크고 대신에 연비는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만들면서 이 르노삼성에서는 NVH를 상당히 신경 썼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엔진룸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소음, 그리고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실내를 살펴볼까요? 실내는 기존의 디젤 모델하고 크게 달라진 부분들이 없어요. 좀 특징적이다라고 할 거면은 이렇게 여기가 컵홀더 부분인데 뭐 큰 컵, 작은 컵 뭐 이런 모양을 약간 바꿨는데 사실 저는 뚜렷하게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이 없는 것이라면 여기에 이렇게 공기가 에어컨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서 음료수를 넣었을 때 시원하게 유지해주는 정도의 기능을 갖고 있고요. 자, 우선 계기판부터 살펴보면은 아주 심플하죠. 에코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저 구간에서 엔진 회전수가 저기서 올라가게 됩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이렇게 엔진 회전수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에선 속도가 아날로그 숫자로 표시가 됩니다. 오른쪽 위에는 연비 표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운전한 연비가 10.2km였고요. 그 아래에는 순간 연비를 보여주는 게이지가 있습니다. 가속 페달이 이 차 연비의 핵심일 것 같은데요. 지금 있는 안 밟은 상태가 0, 그 다음에 끝까지 밟아서 kickdown 되는 순간이 120, 그리고 이 차의 최고 출력이 나오는 끝까지 밟았을 때가 100 이라고 설정을 했으면은 약 1에서 20 사이의 정도에서 이 CVT의 coasting 모드를 활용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구간에서는 가속 페달을 밟고 그 정도 유지만 시켜주는 정도로 에코 모드, 이 계기판의 에코 모드에서 RPM을 유지하면서 CVT가 약 7대1까지 이 변속기에 변화를 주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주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CVT의 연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그런 사이가 있습니다. 그 구간을 이렇게 에코라고 표시를 하면서 10에서 20% 사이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차를 탄다면 반드시 저 에코 구간을 활용하면서 주행을 하면은 수동 변속기 못지않은 연비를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뒷좌석 실내를 살펴보면은 앞에는 그물망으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USB가 아닌 그냥 시거잭 소켓이 들어있고요. 여기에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단순하게 설계를 했고요. 여기는 ISOFIX가 뒷좌석에 좌우에 두 개를 장착을 해서 카시트 두 개를 좌우에 넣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의외로 이 가운데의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잡아놨는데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네요. 뒷좌석에 앉아도 이렇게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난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 시트 벨트를 걸어 놓을 수도 있게 이런 고리까지 만들어 놨어요. 다른 브랜드에서 이렇게 쉽게 보기 힘든 그런 것들이 간간히 눈에 띄네요. 자, 지금까지 르노삼성의 QM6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했고요. 이 차는 2.0리터의 직분사 가솔린 엔진에 무단 자동 변속기를 결합해서 연비가 뛰어나고, 그리고 기존 수출형, 그러니까 이 차는 2.5리터의 수출형 가솔린 모델이 있는데 그 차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흡음재, 그 다음에 방음재를 넣어서 소음과 진동을 크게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타보신다면 아마 소음과 진동이 얼마나 줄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조용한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솔린 엔진도 효율이 이렇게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해 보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2480만 원부터 시작하는 상당한 가격 메리트인데요. 일반적으로 가솔린 엔진이 디젤 엔진 모델보다 한 몇십만 원 혹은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기존의 다른 브랜드들에서 봤었는데, 르노삼성은 200만 원 이상 차이를 벌리면서 가솔린 모델의 가격 경쟁력을 굉장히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한번 타봤고요. 저의 결론은 굉장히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차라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였습니다.